안녕하세요. 통일담담의 조수빈입니다. 지난 6월 19일이었죠. 북한 노동신문이 당 중앙위 제8기 제8차 전원회의 확대회의 결과를 보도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김정은 위원장의 보고나 연설이 보도되지가 않아서 이게 화제에 올랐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요, 이제 10년을 넘긴 김정은 위원장의 집권체제가 흔들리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을 내놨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북한을 지탱해온 체제, 세습 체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강채연 성균관대 글로벌 미래전략연구소 박사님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통일부의 청년 기자단 유니콘이 있습니다. 권수민 기자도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분단의 장벽을 하나하나 허물고 사회 곳곳에 통일의 씨앗을 심고 있는 통일부 청년 기자단 유니콘 권수민 기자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의 주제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자, 박사님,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메시지가 없었습니다. 이 메시지 부재가 왜 중요한 의미를 가질까요?
아마도 이제 정찰 위성이 실패를 했고, 그리고 상반기 경제 실적이 좀 부진하기도 했고, 이렇다 할 성과를 굳이 나와서 김정은 위원장의 발언으로 할 수 있는 발언은 없었다.
네.
특히나 중요한 것은 이번 전원회의 목적이 정찰 위성 실패를 누구에게 전가하냐라는 문제로 귀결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직접적인 책임이 있는 그런 조직이나 간부들을 내세움으로 인해서 이미지 실추를 좀 막고, 그리고 또 엄중한 경고라는 그런 메시지를 보내기 위한 그런 의도로 풀이됩니다.
예. 아, 그러니까 메시지는 없었지만 메시지를 내놓지 않았다고 해서 메시지가 없었던 것은 아니다.
네.
책임을 누군가에게 넘기기 위한 것이었을 것이다.
그렇죠.
네.
무언의 메시지가 있었던 것이죠.
네. 자, 사실 북한은요, 뭐 김일성, 뭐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루어지는 3대 세습체제로 공고하게 유지되었잖아요. 사실 정말 우리 상상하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이런 거 기자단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어요?
일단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살고 있는 저희들로서는 굉장히 이 세습 체제가 뭐 전 세계나 가도 똑같을 것 같은데 굉장히 생경하게도 느껴지고, 네네.
예. 네. 의아하다. 예.
또 북한을 생각하면은 딱 3대라는 이 인물의 세 명이 생각이 나잖아요.
떠오르잖아요. 예.
또 그런 것이 좀 더 부정적으로 작용되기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3대 세습을 지탱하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아마 세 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첫째는 1인 지배체제라는 의미, 두 번째는 공포 정치죠.
1인 지배.
공포 체제고, 또 1인 지배체제와 공포 정치를 지탱하고 있는 권력 구조의 가장 큰 그 배경이 있겠죠.
예. 권력 구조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1인 지배체제와 공포 정치를 직접적으로 집행하는 엘리트가 다양한 당, 군, 정권기관에 포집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2중, 3중의 주민들에 대한 정보의 통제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네. 촘촘하게. 예. 근데 예전에 뭐 다른 거 보면 한 명 정도 의인이 있을 수 있잖아요.
사전에 차단될 수 있을 정도의, 그래서 2중, 3중이 아니라 거의 4중, 5중, 5중, 6중의 그런 감시체제가 오랫동안 이어져 왔고 그것이 고착되어 있기 때문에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예. 예. 장기 집권 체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게 사실 왕조죠, 왕조. 이렇게 혈통으로 이어갈 수 있다는 거, 백두혈통이 어떤 이 세습 체제를 이어가게 하는 근원적인 힘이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백두혈통이라고 하는 정체성의 주민들을 어떻게 포집하냐라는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백두혈통이 세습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1대에서 2대, 3대로 이어지는 그 세습이라고 하는 것은 그 백두혈통의 색채가 DNA는 남아있지만 점차적으로 희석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예.
그렇죠. 김정일 같은 경우에는 가족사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죠. 첫째 부인, 둘째 부인, 셋째 부인 이렇게 이어지는 그 속에서 DNA가 어느 정도 희석되고 있다라는 것은 김정은 체제에 들어서도 어떻게 하면 이 백두혈통이라고 하는 DNA와 정체성을 끌고 가야 할 것이냐라는 문제를 계속 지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고, 그러한 관련된 용어들을, 정책들을, 전략들을 통해서 체제의 유지, 안정 이런 부분들을 꾀하고 있는 것이죠.
희석이 됐고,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마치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종교에서 상징을 딱 만들어 놓고 백두혈통 딱 만들어 놓고 정치가 아니라 종교화되는 식으로 이어가는 게 아닌가.
그렇죠? 그렇죠.
자, 하지만 김정은 체제 이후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그 북한 주민들도 정보가 어느 정도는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손전화도 쓰고. 근데 김정은 위원장이 사실 젊은 세대이기 때문에 기대하는 목소리도 있었을 거예요. 뭔가 좀 달라지지 않겠느냐. 그런데 이렇다 할 성과가 없다 보니까 좀 내부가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저는 김정일 체제와 김정은 체제를 비교한다면 가장 큰 변화는 현재 북한 정치 그리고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생태계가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음.
그만큼 김정은의 통치 스타일이 김정일과 다른 특이한 부분은 일단은 줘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세계화라고 해야 할까요?
뭘 줘요? 예. 예.
전 세계가 지금 어떠한 기술과 어떠한 정보와 어떠한 흐름 속에서 변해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열심히 북한 주민들에게도 캡처해서 보여주려고 하는, 그렇죠?
그래요. 예.
왜 그런가 하면 이미 북한 사회는 시장화로 이제 굉장히 많이 변화했죠.
음.
특히 정보통신 기술과 기기의 확산, 그것으로 인해서 북한 주민들도 외부 정보를 상당 부분 많이 가져갑니다.
네.
그리고 그걸 보면서 학습을 해요.
음.
배웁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응용을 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 북한 주민들의 의식을 정부 차원에서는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인가라는 문제가 있겠죠.
음. 예.
그래서 김정은은 될수록 선진 기술들을 부단히 국내화하고 그것을 통해서 주민들이 혜택을 받도록끔 열어주는 동시에 어떻게 효율적으로 이것을 통제를 할 것이냐, 이런 기술적인 문제로 이제는 정부 차원에서도 진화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보여준다. 예. 음. 음. 예. 우리 기자님 이렇게 좀 궁금한 거 없으세요?
저의 나이 또래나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북한에서 한국의 드라마나 음악을 듣는다는 이유로 사형을 당하거나 유배를 당하는 그런 엄격한 법이 이제 시행된다고 들었어요.
아.
근데 이러한 상황을 한국의 정보가 북한에 많이 스며들고 있다라는 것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북한이 이 세습체제에 대한 불만을 느끼진 않는지 북한 주민들이 궁금합니다.
음. 음.
네, 2021년에 북한이 반동사상문화배격법이라는 것을 제정을 했죠.
아, 우리가 반동이야, 우리.
그런데 당연한 겁니다.
예.
이제 한류라고 하는 한국의 영화, 드라마, 심지어 문물까지도 북한으로 유입되기 시작한 지도 이제는 20년이 지났어요.
음, 음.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하죠. 20년이면 벌써 예전에 우리가 몰랐던 우리가 아니고 다음 세대를 살아가는 그 세대로 살아가고 싶은 거예요.
네.
북한의 10대, 20대도.
음, 음. 똑같은 거죠, 젊은 친구들하고 마음이.
그렇죠. 같죠. 그러니까 새 것에 민감하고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자기들끼리만 해석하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발전되어 있다, 발달되어 있다.
음, 음.
이건 결국은 지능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는 이게 겁이 나는 것이죠.
그게 더 세지고, 처벌이 세지고.
이게 2010년 튀니지에서 시작된 아랍혁명이 신세대 청년들의 디지털 기기, 여기에서 발달이 된 거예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그걸 굉장히 지금 북한은 위기로 느끼고 있다.
아,
10대, 20대 청년들을 잡지 못하면 체제가 즉각적으로 붕괴될 수 있겠다라는 아주 위기의식.
예. 음, 예.
김정은 위원장으로서는 스트레스 상당히 많이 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반동사상문화배격법이 나왔죠.
예.
청소년 교양법이 나왔죠.
음.
그리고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이 뭐냐. 도덕을 강조하고 있어요.
도덕.
사상전 하자, 사상제일주의 하자. 이게 바로 2021년, 22년 불과 얼마 안 됐죠.
음.
이 계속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의 어떤 욕구가 강해질수록 그 반대급부로 또 이제 더 공포 정치를 시행하고.
그렇죠. 예. 김정은 정권에서의 공포정치가 극에서 극으로 오고 가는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특히 코로나 이후로는 강력하게 통제를 했다가 이제 물밑에서 북한 주민들이 이제는 간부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막 반발을 한다던가 이런 현상들이 이렇게 나타나기 시작을 하니까 조금 주춤했다가 또 다시 강하게 요구를 했다가 또 주춤하기도 하고.
네. 음. 네. 참 희한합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그 청소년 때 유학을 했잖아요. 유학을 하고 또 보면 항상 외제차 타고 좋은 브랜드를 입고 누리는데 정작 주민들한테는 너무 강요를 하는 거죠. 억압된 것을.
그래서 초기에는 계속 보여주려고 했잖아요.
그렇죠.
새로운 모습.
예.
아파트를 건설해도 관광지를 건설을 해도 경제개발구 하겠다고 했을 때도 분명 자기가 배웠던 김정은으로서는 그래서 그러한 신세계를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게 안 됐던 것이죠.
음. 네. 그런 식으로. 잘 안 돼, 꼬이는 거죠. 예.
오히려 그것이 부정적인 여러 문제로 다가가게 되니까 이제 통제를 해야 하는 거예요.
음. 예. 네. 좀 흥미로운 북한 세습과 지배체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채연 박사님, 권수민 기자님 다음 시간에도 함께해 주실 거죠?
네.
네.
통일을 위한 다양한 이슈를 만나보는 통일담담 다음 시간에도 함께하겠습니다. 통일담담.